개발자를 위한 인공지능 뉴런데브.
기본편이라는 것만 잘 이해해도 RAG를 실질적으로 훨씬 더 잘 구현할 수 있는 여러 기법들이 다 들어있는데요. 기법만 들어있고 그 기법들을 이루는 근본적인 원리에 대한 설명들이 많이 빠져 있어서 그 부분만 제가 보강해 드리면 좋은 RAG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싶어서 스터디 내용을 이걸로 바꾸는 거예요. 어쨌든 엘엘엠하고 완전히 다르게 학습된다 이거야. 엘엘엠은 토큰의 벡터 값이 결정될 때 문맥, 위치를 고려하고 무엇보다 신경망이 다음 토큰을 잘 예상할 수 있는 토큰 벡터 값으로 학습이 된다는 거야. 근데 RAG는 pooling을 통한 토큰 결합 벡터가 내가 원하는 어떤 semantic 문장하고 잘 부합되도록 학습을 한단 말이야. 내가 이러이러한 토큰의 값들을 pooling했더니 내가 원하는 어떤 semantic이 되었어 라는 식으로 처음부터 토큰별 벡터가 학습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embedding 모델의 토큰 벡터 차원이 있고요. LLM 모델 토큰 벡터 차원이 있으면 LLM 모델의 토큰 벡터 차원이 훨씬 더 커요. 문맥, 위치, 의미 뭐 이런 거 다 고려해서 학습시키니까 얘네 차원이 더 커야지 얘가 유의미한데 얘는 오직 semantic만 처리하면 되는 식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토큰 벡터 차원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어쨌든 RAG용 토큰은 모든 위치와 관계를 뭉쳐서 오직 의미적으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조정되도록 학습을 받는다 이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원이 되게 조금밖에 필요 없어요. 보통 절반 크기. 모델 학습 dataset이 실사용에 이제 크게 영향을 주는데요. chunk 크기를 얼마로 해야 될 것 같으세요? 피디에프가 들어왔어. chunk를 백 케이로 해야 돼? 일 메가로 해야 돼? 문장 단위로 tokenize 한다고 쳐봐. 두 문장으로 해야 돼? 세 문장으로 해야 돼? 그거 어떻게 판정하는 거야? 내가 쓰려는 embedding 모델이 네 문장 단위로 토큰 학습을 시켰으면 내 chunk도 네 문장 단위로 돼 있어야 돼. 학습한 벡터 meaning에 가장 들어맞는단 말이지. 왜? 얘는 애당초 네 개씩 묶어가지고 그 토큰 학습시켰단 말이야. 보통은 embedding 모델이 학습할 때 어느 정도 사이즈의 chunk로 토큰 학습을 했는지가 기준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학습의 도메인이라는 게 있죠. 과수원을 운영하는 엘엘엠을 위한 embedding 모델이야. 이로써 과수원 지식만 드립다 넣은 곳에다가 얘를 했어. 그러면 사과가 과일적인 의미로 무지막지하게 튜닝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토큰이. 그 걔가 그 아이패드를 떠올릴 수 있겠냐고. 쓰려는 분야로 학습되어 있는 embedding 모델이 필요해. 이건 마치 LLM 모델하고 비슷한 거죠. LLM 모델이 어느 분야로 학습되어 있냐고 따라서 우리가 그 LLM 모델을 고르는 것처럼 embedding 모델도 특정 도메인으로 학습을 시킬 수가 있어요. 학습시킨 dataset이 embedding 모델이 어떤 문체의 dataset을 학습하느냐에 따라서 사용자 질의가 비슷한 문체로 얘한테 물어봐야지만 embedding이 유사하게 나와. 책에 희소 벡터와 밀집 벡터가 나오죠.